안녕하세요. 오늘 어, 스카이쌤의 첫 번째 일 회 테드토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호스트 조성호입니다. 테드토크가 뭔지 먼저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티이디가 이제 철자가 테크놀로지, 기술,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문화 또는 엔터, 그 다음에 디지털. 어, 이 세 개를 뜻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강의와 그거에 대한 메시지를 이렇게 나누고 있고, 여기 전체가 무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피커들이 여기 돌아다니면서 이제 메시지를 할 거기 때문에 다들 환호성, 어, 그리고 응원, 그리고 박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 있는데도 내가 떨리니까 어, 굉장히 박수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스피커인 우리 고원 학생이 들어올 건데 큰 박수와, 아, TED Talk 한 다음에 큰 박수로 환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오늘 global awareness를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스카이샘 인터내셔널 크리스천 스쿨에 다니고 있는 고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분식회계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뉴스에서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분식회계라는 것을 했다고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제가 세계적 이슈로 꼽은 오늘의 주제인 분식회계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식이란, 분식회계에서 분식이란 뭔가를 치장하다, 꾸미다라는 의미를 갖는 일본식 한자어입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이 분식회계는 회계 장부를 그럴듯하게 꾸미는 행동을 의미하고 다른 말로 회계 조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기업의 재무 상태를 실제보다 좋게 보이기 위해 회계 장부를 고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회계, 회사의 대외적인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 이익을 부풀리는 분식회계가 있다면 정반대 개념인 역분식이 있는데요. 이는 탈세를 목적으로 경영 실적을 의도적으로 줄이는 방식의 분식회계입니다. 분식회계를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는 차입 비용을 절감하고 주가를 높이기 위함인데요. 첫 번째로 손실을 감추고 이익을 늘리는 분식회계를 통해 재무 상태가 좋아지고 순이익이 높으면 우량기업으로 인정되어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빌릴 때 지불해야 하는 이자 혹은 금리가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주, 주식회장에서 재무제표를 공시할 때 순이익이 높으면 주가가 높게 형성이 됩니다. 따라서 비용을 절감하고 주가를 높이기 위해 분식회계가 많이 일어나곤 합니다. 또한 비자금 조성과 횡령을 감추기 위해서도 분식회계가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다음으로는 약분식 회계를 하는 목적으로, 어, 목적을 알려드릴 텐데요. 가장 첫 번째로 주가 조작을 통한 지분율 상승과 직원들의 임금을 인상을 저지하는 것, 그리고 탈세가 있습니다. 주가 조작을 통한 시세 차익의 경우에는 회사 경영 실적을 악화시키므로 주가가 낮아지게 되면 낮아진 주가 상태에서 회사 주식을 매집을 한 뒤 다음 분기 혹은 다음 연도 회사 실적을 좋게 함으로 주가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을 얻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임금 인상 저지의 경우에는 회사 임직원, 임직원들의 급여 인상을 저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재무제표상 회사 경영 실적 수치를 안 좋게 함으로써 회사 경영 상태가 어지럽게 보이게 함으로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임금 인상 안건을 상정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역분식 회계 목적 중 가장 큰 탈세의 경우에는 매출 발생으로 인한 이익 발생에 대해 정상적인 세금을 국가에 납부해야 하지만 이를 회피하고자 하는 잘못된 의도로 매출을 축소하거나 이를 삭제하는 방식의 회계상 조작을 의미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계 회계 분식이 왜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어, 기업의 회계 장부인 재무제표를 조작하면 이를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나 세금을 부과하는 정부나 대출을 결정하는 금융기관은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회계장부 조작은 명백한 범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분식회계의 가장 큰 피해 중 하나는 경제 전체의 신뢰도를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기업 신용평가기관은 기본적으로 회사의 재무제표에 기초하여 신용평가를 하는데, 재무제표를 믿을 수 없다면 신용평가 결과도 믿기 어렵게 되고 결국에는 국가 경계, 경제 전체의 신뢰성을 상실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또한 분식회계로 인해 회계 투명성이 낮아지면 국내적으로는 자원 배분이 엉망이 되고 생산성이 낮아지고 경제 성장률이 떨어져서 일자리 창출도 어렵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음으로 회계와 회계 투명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건데요. 본질적으로 회계란 기업의 언어로서 자금의 공급자인 투자자와 자금의 수요자인 기업이 상호 간의 경영 실태에 관한 주, 정보를 주고받는 매개체입니다. 세계 글로벌화가 진행됨에 따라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 전달이, 정보 전달 매개체를 통해 전해지고 세계 경제는 점점 동조화가 돼가는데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정보가 투명하지 않거나 신뢰성이 떨어질 경우에 글로벌 시, 시장에서의 즉각적인 퇴출을 의미하며 그 결과로 기업의 존립이 불가능해지며 나아가 국가 경제의 후퇴를 의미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회계 투명성을 높여야 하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서구 사회는 일찍부터 회계 교육을 넓게 실시하고 회계 투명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네덜란드는 작은 나라였지만 해외에 넓은 식민지를 보유하고 유럽에서도 독립국가의 지위를 확보하여 크게 번영, 번영을 하였는데, 그 배경 중 하나가 회계 교육을 통해 고도로 발달한 자본주의 사회를 구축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제이콥 솔 교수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선진국가로서 반향을 노리고 국제적인 신임도를 높여 제대로 된 대접을 받으려면 회계 투명성을 제고하려는 노력이 끊이지 않아야 하며 사회 전반의 회계, 회계 교육 수준을 높이고 대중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식회계의 현황과 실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분식회계의 사례로서는 세계 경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던 많은 국내 대기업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국내 대표적인 사례인 천구백구십구 년 대우그룹의 이십사조 원 규모의 분식회계를, 분식회계 사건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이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십조 원의 분식회계로 징역 팔 년 유월에 추징금 십칠조 구천억을 선고받았으나 건강을, 건강의 이유로 형집행 정지를 받았고 이천팔 년 대, 대통령 특별사면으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는 대규모 분식회계를 저지르고 임직원 처벌은 징역 칠 년 이하 또는 벌금 칠천만 원 이하에 불과하며 최고, 최고 형량을 채운 기업이 또한 없습니다. 반면에 지구성과 여러 면에서 유사한 미국 엔론 사태를 보면 처벌의 수위가 확실히 차이가 확연합니다. 한국과 달리 미국에서는 시장과 투자자를 속인 경영인 등의 엄격한 처벌을 내리는데요. 대표 사례로서는 천구백구십 년 에너지 중개업체로 급성장한 엔론이라는 기업의 분식회계 사건인데요. 이천 년 매출액 약 천억 달러로 세계 오백 대 기업에서 십육 위를 차지하던 엔론은 이천일 년 십오억 달러 규모의 분식회계가 드러나며 급격히 붕괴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엔론 최고 경영자 씨이오 제프 스킬링은 법원에서 이십사 년형을, 최고 재, 최고 재무 책임자 앤드루 페스토는 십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밖에 엔론의 회계 감사를 맡은 미국의 오 대 회계 법인이었던 아서 앤더슨은 시장의 신뢰를 잃어 이천이 년 해체하게 됩니다. 해외에서는 이천이 년 미국 엔론 사태로 폐업한 아더 앤더슨을 당시 세계 오 위 회계 컨설팅 기업이었지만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뒤 고객사들의 채권단 소송이 잇따라 파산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대우그룹 분식회계 당시 외부, 외부 감사를 맡았던 산동회계법인은 당시 역대 삼 위였지만 소속 회계사 오십여 명이 분식회계를 묵인 또는 방조한 혐의로 일 년간 영업정지를 당했고 끝내 폐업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런 비전과 이 비전을 갖게 된 계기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정직하면 파산한다라는 세상의 가르침을 정직해야만 살 수 있다라는 모토를 가진 가랩이라는 회계법인을 운영하시는 최상훈 회계사님의 기사를 읽고, 어, 정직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속에 깊이 와닿았는데요. 어, 최상훈 회계사님은 기업체가 원하는 대로 감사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경우 의뢰를 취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큰 손실이지만 당장의 손해를 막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지는 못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런 삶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직과 공의를 가지며 일하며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는 청지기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천 회계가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이후 근절되지 않는 분식회계를 해결할 가장 근본적 해법이며 성경에 기록된 소유에, 소유에 대한 정확한 개념과 사회적 질서를 위한 정직과 공의는 모든 그리스도인과 경영자가 지켜야 할 성경적 가치관에 따른 회계 윤리 및 기업가 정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기사와 어, 최성훈 회계사님이 말씀하신 걸 토대로 저 또한 회계를 그저 이익만 따지고 닥치는 대로 기업의 요구대로 업무를 하는 회계법인이 아닌 정직의 모토가 되고 논크리스천들에게 본을 보일 수 있는 크리스천 회계사이자 크리스천 재정 회계 전문 강사 혹은 크리스천 회계법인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 재정을 놓고 많이 기도를 하는데 그저 가정의 차원에서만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모든 기관을 위해서도 그들의 소유권이 하나님이 되고 돈을 지혜롭게 쓰며 경영해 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기도 제목은 세 가지인데요. 제가 대학에 가서 하나님께 늘 의지하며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실 저만의 비전을 더욱더 구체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저의 모든 걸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